생각하는 최고의 인생 경기.
어 저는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그 경기 데뷔하는 그거랑
아, 데뷔 경기와.
보타 선수,
최근에 원 챔피언십에서 했던 그 시합이 아오키
아오키 선수.
아.
예.
선수랑 하는 시합이 가장 그래도 뭐 기억 남고.
그 아오키 신야 선수와의 경기를 하기 전까지 좀 고민도 많았었다고 그래요.
예, 많았죠. 그래도 아무래도 유도 후배였어요.
예.
예, 유도 엄청나게 동생인데 옛날부터 십사 년 전에부터 하자고 하자고 하면서도 체급이 안 맞아.
아.
너랑 안 한다.
예.
계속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하면서도 또 하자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알았어, 이제 한번 한번 해보자. 그 선수는 그 자기 체급에서 어, 챔피언 하고 있는 선수였었고
맞아요. 예.
아.
저는 한 체급 위에라서 그거 맞춰서 가야 돼가지고 예, 구십 킬로그램에서 한 칠십칠 킬로그램까지는 내려야 되니까 구십구 퍼센트는 상대가 이기, 이긴다고 그렇게 치고 있었습니다.
감량을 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그래도 한번 아버지 말대로 한번 어려운 길이 한번 가보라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아 그러면 가보겠다. 근데 우리 트레이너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다 반대했어요. 아, 무조건 네가 하면 무조건 진다. 이번에 그 사람한테는 못 이긴다.
확률이 없다.
없으니까 무조건 하지 마. 저만 이긴다고 생각했었어요. 어떻게?
모두 진다고 생각을 했지만 난 이길 수 있다.
아, 예, 예, 예. 예, 나는 어떻게든 이길 수 있다. 자기 믿고 있었죠.
근데 일 라운드에서 초크 공격을 당해서 좀 위기가 있었죠.
예.
예.
아무래도 그 친구가 주짓수가 엄청 잘하는 선수예요. 잡히면 백, 한 구십 몇 프로는 다 탭하고 다
아.
네, 네.
이기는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호리호리 하거든요.
맞아요. 그, 그랬었어요.
어, 호리호리, 예, 그러니까 호리호리 하는데 이게 이상하게 힘이 엄청 세요. 그 사람이. 뱀 같아요, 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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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뒤에를 백에, 백에 올라가면 무조건 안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 우리 연습 한 몇 천 번 계속 연습했어요. 그 올라갈 때 이렇게 피해자. 그 친구는 한 삼십 초 제일 뒤에 탔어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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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는 거예요.
와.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와가지고 저는 이제 그 소리가 이 정도로 왔어요. 근데 와, 그 어떻게 탭할까? 그 정도 갔어요. 탭, 탭하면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게 탭하면 멋이 없다. 차라리 기절하자. 그렇게 생각해서 거기서 기절하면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어쩔 수 없잖아. 근데 탭하면 아직 할 수 있는데 탭한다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 싫어서 아 탭 말고 그냥 기절해보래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거기서 싱가포르에서 시합했는데 싱가포르 관중들이 섹시하고 그 엄청나게 응원해 주셨어요. 거기서 그거를 와 섹시야마 섹시야마라고 들으니까 어?
안 되겠다라고 했지만 저는 힘이 됐지 거기서. 어, 안 돼! 이렇게 거기서 어, 힘이 됐어.
아, 거기서 힘이 났어요.
진짜 힘이 됐어요. 어, 저, 어, 희한하게 와 근데 재밌는 게 거기서 힘이 나가지고 거기서 어떻게든 버텼어요.
와. 와. 그걸 벗어나서.
버텼어요.
근데 요게 변곡점이 된 거죠.
예, 거,
아. 아오키 신야도 상당히 놀란 거죠, 이게.
예, 그래가지고 예, 아마 놀랄 거예요.
뭐 이 라운드에서 말 그대로 오십오 연타.
그렇죠.
그래서 티케이오 승을 거둡니다.